그래도 본직인 사람이 몇 명이야? 맞네. 깨겠네 그냥.
많아요.
제키님 새약 켰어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닐 거예요.
아, 세약 정도는 아닐 거예요. 에이.
오늘 몇 시에 잘 수 있을까?
자려고 했어요 오늘?
<laughs> 안 돼.
<laughs>
한 시간 종인데.
다행히 애플님이 탱이네요.
<laughs>
그쵸, 다행이죠.
오늘 못 자요. 저 오늘 딜할 거예요.
아니, 백마님,
딜할 거임. 건들지 마세요.
갑시다.
아, 리카스님이 710이에요.
어?
어?
어, 가셨다.
리카스님 바보.
아,
리카스님 메롱.
아, 놀래라.
멍청이.
뭐야.
어우, 깜짝이야.
리카스님 멍청이.
아니, <laughs> 저기요. 다 들려. 깜짝이야.
리카스님 해삼.
해삼.
리카스님 말미잘.
말미잘 됐니, 진짜. 날 거예요, 그러면.
다 나오겠다.
그 앤서 들으러 가나요?
와, 나.
인수.
네?
앤서 아니야.
앤서
앤서는
드래곤송. 드래곤.
아니에요.
아닌데.
앤서
아니에요?
드래곤.
아니에요. 앤서 들려면 저 바하무트로 가야 돼요.
드래곤 속.
<laughs> 뭐지?
드래곤송. 드래곤송.
드래곤송인가?
자, 오프닝 멘트 하시죠, 우리.
하이퍼. 어?
안 돼, 듣기 싫어.
네.
왕.
아.
빨리
여러분, 오프닝 멘트.
편집해야겠다.
대님 마이크 소거시켜요.
지금까지 이런 팟은 없었다 하면서.
으아, 아, 소름 돋아.
헐.
이것이 공대인가 콩팥인가.
헐.
매크로 띄워드릴게요.
백마, 백마 지팡이 예쁜 게 없어.
얼마나 많은데요.
이게 뭐예요?
매크로.
니드호그 매크로요.
처음 본데?
저 힐투 갈게요.
네?
저,
안 돼.
처음 본데.
근데 볼 수나 있을런지 모르겠다.
처음이신지.
네네. 그리고 중앙에 블랙홀 뺄게요.
왼쪽, 왼쪽 아래.
블랙홀이
블랙홀이 뭐야?
안 나와.
있어요, 블랙홀.
블랙홀은 뭐야, 또.
보면 알아요.
엑스데스?
네, 엑스스.
뭐야.
맨날 블랙홀 드립죠.
이거 끝나고 대타 연직인가?
모든 기믹에 블랙홀이 다 있어.
빨려 들어간다!
드래곤송. 어, 어, 그거.
<clears throat>
응.
일반 리드는 쉬운데.
유튜브 여러분들 hi.
세피드 못 깼는.
아, 뭐야.
<laughs>
헐.
뭐라고 하셨어요, 방금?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좀 덜 창피하다.
어,
아, 예. 스타트 전개 했나요? 아, 기억이 안 나네.
짐은 왜 있어요?
아이, 눈, 눈, 눈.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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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 아무 생각도 없는데.
가자.
모르겠다.
<laughs> 길 못 서야 되지?
자,
오.
선 기도하세요.
넹.
선이 뭐요?
아 뭐야, 사면마가 없어.
응?
아, 중간에 모여있는 거지?
아, 그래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어?
어어.
달려서 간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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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저,
비켜, 비켜.
오, 잠깐만, 나
모여, 모여.
죽을 뻔.
어, 뭔지 모르겠어. 아, 잠깐만, 이거.
아,
<laughs>
야호.
야!
야호.
어디로 가야 돼?
리카스님 오지 마요, 오지 마, 오지 마.
야!
으아!
살았다.
싸게 먹겠다. 싸게 먹겠어.
제키님 죽는다.
오!
어, 어, 잠깐만. <laughs>
오, 애플님 왜 맞아요?
오! 뭐야?
뭔지 모르겠어.
멘탱이 누구예요, 도대체?
너희?
이제 맹땡이 누구야?
<laughs> 멘탱 누구야, 멘탱?
아, 수린양 멘트 할래요?
아, 일 안 돼!
뚜루님.
이게 뭔데요?
가만히. 가만히.
날개.
날개가 뭔데요? 가운데요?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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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가운데, 가만히.
양옆이 맞는 거예요.
네, 좋고요.
오, 야.
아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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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용혈 없어.
어, 뭐야.
아, 가만히!
아, 살려줘요!
<laughs> 아, 다들 왜 이렇게 아파해요?
아, 진짜.
아프요. <laughs>
백만님 뭐 하세요?
일하고 있잖아요.
어!
일하고 계시던데?
백만님 뭐예요?
이, 못 쳐요?
와!
이거 못 쳐요? 이거 못 해요?
아니, 이건 멘트인 거예요.
그림자, 그림자. 아, 다 그림자네?
아, 잠깐만.
<laughs>
안 돼!
머릿속에 피해.
왜
오, 네네. 어, 천원!
제가 뺄게요.
나오세요. 앞에 있지 마세요.
아!
병정대에서 앞에 있지 마세요.
저리 가!
아, 다 아파해.
오, 이런, 이런, 이런.
근데 빨리 좀 잡아봐요.
앞에 조심.
아,
어, 잠깐만, 이거 나, 이, 으아!
애플님, 애플님, 애플님 힐.
수른양 도발. 도발. 빨리 도발.
어, 죽어!
안녕.
아이고,
아!
나 죽어요!
죽어!
전멸기 볼 것 같은데?
오!
아이고, 아이고.
아, 힐박스.
아무 생각이 안 나.
지금 3스택이니까 되게 아프게 들어와요.
안에
갔고요. <laughs> 다음 사자.
그래요, 그냥.
어글,
<laughs>
아!
어글,
영생.
죽어! 그냥 다 죽어!
<laughs>
어디서 원한이 들려오는데?
아, 웃겨.
<laughs> 선생님 가져.
여러분 가까이 붙어요. 여러분 가까이 붙어요.
됐다, 됐다. 그림자 죽여요.
오,
빨리 죽여. 셋 다 그림자, 셋 다 그림자.
아,
뭐야.
바이.
전멸기다.
아, 안녕, 안녕.
안녕.
뭔데요, 뭔데요, 뭔데, 뭔데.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아닌데?
없어요.
뭐니?
버틸 수 없어요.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뭐니?
빨리 공국대, 공국대.
맘에, 맘에, 맘에?
<laughs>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잘 가요. 네, 여러분.
안녕.
리카스님, 바이.
아니!
그럼 제가
살려줘요!
여기 들어가요.
비틀면
빨리 한 명씩 들어가.
쫄도 비틀어서 가져갈게요.
한
빨리 한 명씩 들어가.
한 명씩
명씩 빨리, 한 명씩 들어, 한 명씩 들어.
한 명씩 들어가.
들어가.
한 명씩 들어, 빨리 한 명씩 들어.
이게 뭐야?
헐.
아, 힐 빡세! 뭐해?
초월이다.
그럼 제가
초월 금방
어디요?
비틀
붙었네.
초월.
얘 뭐야?
붙었어요?
오, 초월 붙었어요.
근데 원트만에 초월 붙었어요.
와,
뭐야, 깼네.
와우.
깼어.
끝났네, 끝났어.
완전 웃겨.
별거 아니네.
1시 바라보세요, 1시.
1시?
네?
1시 바라봐요.
1시
한시가 어디야?
반,
왜? 왜요?
나 7시 바라보면 돼요.
7시? 7시 왜요?
뭐야, 뭐야.
아프다.
중간. 으아,
나, 뭐야, 이거.
<laughs>
A로, A로,
엄마야.
다시.
힐 아까
A로, A로.
우!
어?
미안해, 리하면 안 돼요?
가져왔어요.
뱅글뱅글 돌아간다.
안 돼요.
리하고 싶어요?
위에요.
꼬리,
꼬리, 꼬리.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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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가운데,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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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머리가 뭔데요?
꼬리, 아래.
우리.
<laughs>
날개,
뭔지 모르겠다.
아, 나, 네네네네.
배 밑으로, 배 밑으로.
뭔가 없어졌는데?
<laughs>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뭐지? <laughs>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두 개의 흑마가.
이게, Oh my god.
<laughs>
리 한 번만 가주면 안 돼요?
아,
대님,
힘들지 말고.
네?
매크로 왜 올렸어요?
<laughs> 아, 거기까지 갈 줄 알았죠.
<laughs>
솔로님 고구. 두 분 다 같이 맞으셨어요?
온다.
저거 본종 들고 그림자 피하세요. 맞으면 안 돼요.
변종 제가 유인할게요.
네, 버려. 흑마는 버려. <laughs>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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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아,
왜, 리민 뭐예요?
아,
모르는데요.
어, 됐다.
됐다.
헉, 됐다.
와,
애플한테 모이세요. 애플님한테.
여기서, 여기서.
대박.
그림 애플님이 어딨지?
아우!
애플님한테 모여요.
어차피 밀려.
애플님이 어딨어요?
애플님이 어디에요?
삐삐삐삐삐삐.
안 보여.
삐 있어요.
<laughs>
삐 있어요.
네.
뭐더라?
이제 상계해야 되는 거 나와요.
여기서 뭐 해야 되죠?
왜 해야 되죠?
그거
다음 탱.
대신 패다가,
피하면 기도.
상계 나와요.
음, 제가 줄 가져갈 거예요.
도발, 도발. 달리면 죽어요.
뭐야, 뭐야.
뭐여, 뭐여.
우와!
뭐여, 뭐여.
<laughs>
도발!
아, 도발 쿨이에요?
도발을.
아,
이게 뭐죠?
으아!
아! 겹쳐 맞았어. 여기 몇 개야?
이게 뭐죠?
이거는 전문 용어로 테러라고 하죠.
몇 마리야, 여기.
<laughs> 빨리 마이크 올려요. <laughs>
알라몬.
알라몬 아픈 거.
팽버.
안녕.
우와.
슥싹 슥싹.
뭐야?
어어?
음.
아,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아유, 낙서도 되는데.
죽어라. 죽어라.
아싸.
우와!
<laughs>
<laughs>
으아.
불샤워다, 불샤워.
아.
안 돼, 저리가 안 된다, 이놈아!
<laughs> 흑마문.
우리 집 안 된다!
안 아파요. 가만히. 상계.
성게.
상계. 여러분들 상계하세요, 빨리.
제가 뺄 수 있으면 뺄게요. 안 되겠네.
깨요.
뭔데요? 이게 뭐야?
으아!
이게 뭐야?
제가 뺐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괜찮아. 저 살려줘요, 살려줘요.
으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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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laughs> 웃겨.
힐이 안 닿아요.
Oh my god.
땡겨.
네.
엥?
어, 무서워.
대기, 대기. 됐다, 일단.
같이 봐요.
이빨.
어, 기둥, 기둥.
빨간색이 맞는 거죠?
이거 뭐죠?
네. 빨간 줄이 구수 처리.
구슬 맞아요.
빨간 줄.
빨리 구슬 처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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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구야 저거?
구슬이 어딨어요? 잠깐만.
선생님.
한 명
<laughs>
제가
맞아요.
여기 여기 여기.
뭐예요, 뭐예요.
뭐야, 에이, 에이.
A로, A로.
파란 거 가요.
아, 파란색 오지 마요. 파란색 오면 어떡해.
파란 거 오지 마!
<laughs>
이게 그 뭐더라요? <laughs>
뭐더라요? 빨간 거!
네, 기억이 안 나서리.
아!
저거 맞아줘야 돼요. 빨간색 맞아줘요, 빨리.
빨간 거!
태연님, 태연님, 공 맞아요.
빨간 거!
아니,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아, 얘 왜
깨이.
빨간색.
안 쓰지?
<laughs>
헐.
아, 다 모이지 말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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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체력이 다 회복된대요, 이빨.
리미 리미 리미.
<laughs>
<laughs>
안 돼, 안 돼.
아, 또 날렸어.
탱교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네.
네.
님이 그러면?
자, 여러분 집중합시다. 합.
네.
뭐.
자, 박수 3번 시작.
누구야?
네.
<laughs> 누가 박수쳐?
<laughs> 네, 여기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또 파란 줄 되니까 또 탱그도 해주시면 돼요.
요거.
자,
갑시다.
아,
질문 받습니다, 여러분.
아,
콜록콜록.
네, 없는 걸로 아시고, 없는 걸로 알고.
네.
<laughs> 에.
아, 부활 매크로로 만들까? 아.
입으로 해요, 입으로.
입으로 해요.
부활, 부활! 이러면서.
<laughs>
부활!
레이즈.
애플린 같이 맞지 마요.
오, 선생님, 전 아니죠?
안녕. 집 잃어버리셨네.
제가 공 뺄게요. 안 아파요.
아.
아, 안 아파, 안 아파. <laughs>
으아! <laughs>
리액션 와.
누가 진짜 죽어가는 목소리.
다 깼다, 다 깼다.
백님 알아서 힐하세요.
됐다.
쉬어짐, 쉬어짐.
됐어, 됐어.
쉬어지.
내가 슈아님.
맞아, 맞아, 맞아.
같이 맞아요, 같이.
난 안 맞아.
나이스, 나이스.
왜?
좋아요. 알라몬.
이 다음 뭐예요?
잘 가요.
3개.
가요.
아까 기둥 3개 기억나죠?
그 다음에 기둥.
그거 해야 돼요.
자리 알죠?
이제 올라가지 않나 이제?
이제 여기서 터지겠다.
맞아요. 괜찮을 거야.
왔다.
올라갔어요.
상계, 기둥 상계.
예?
기둥. 기둥.
자기 자리 서요.
이게 뭐지?
아, 거기 들어가요, 들어가요.
맞아요.
빨리야, 빨리야, 빨리야.
뭐 터졌는데요?
기둥 누가 처리 안 했어.
뭐가 터졌어?
아, 빨리 쳐. 안 돼, 방금.
야! 1, 1, 1!
으아.
<laughs>
에?
나 못 지나가, 나 못 지나가.
3번이 터졌어.
아, 겨우 살았다.
3번 터졌어.
<laughs>
힐림이 힐림.
됐다, 됐다, 됐다.
빨리 딜해요, 힐님.
힘내,
님 화상 버프 있어요.
리카스님, 평타 쳐요, 빨리. 리미츠.
힘내, 힘내,
<laughs>
저분 어떻게 사신 거야?
힘내요.
야, 1인칭 구경.
됐다, 올라갔어.
아, 나 이거 못해, 못해, 못해.
오, 나니?
이게 뭔지? 뭐지?
어디 나왔지?
막패.
벌써?
뭐지, 뭐지?
튀어, 튀어, 튀어.
와, 나한테 온다.
아, 깼네, 깼어.
뭐지?
여기도 빡세요. 여기도 알고 보면.
아, 그만 와요.
아크몬, 아크몬 와요.
아, 그만.
막패, 막패.
아크몬 와요.
뭐지, 뭐지?
버려, 버려. 세연님 버려.
왔어, 왔어.
알아서
혼자 죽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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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죽으세요.
혼자 죽어, 혼자 죽어.
버려, 버려.
혼자 죽어, 혼자 죽어.
어차피 딴 데도 가잖아요.
버려, 버려.
<laughs>
어차피 계속 맞는데?
아!
아,
몰라, 몰라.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어, 힐림이.
힐리미, 힐리미, 힐리미.
리미, 리미.
리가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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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미,
리카스님.
리카스님, 리미.
리미.
그게
빨리.
빨리 백마로 전직해요.
<laughs>
리미키 없어요? <laughs>
와, 날개다.
잠깐만, 이거 어떡해.
메테오.
리미 써요, 어차피 죽을 거.
왜?
야,
리카스님 죽어요.
<laughs> 이게 뭐야?
왜 리미 안 썼어?
탱리미, 탱리미, 탱리미.
챙님이.
의미 없잖아.
1대1.
1대1, 1대1.
있잖아요, 리미.
1대1.
1대1 버텼다, 버텼다, 버텼다.
안녕.
1대1.
와.
저 기둥 제가 들어가는 거예요?
응.
네. 혼나야 돼.
끝에 걸쳐서.
D3 누구예요?
아, 아니야, 그 위치.
그 끝에 걸쳐서 노란색 안에만.
기둥 들어가야 된다는 말이 없어서.
D3 손 들어보세요.
응?
<laughs>
아, D3 리카스님이요?
네.
에?
리카스님이에요?
네.
서사계, 서사계.
에?
엎드려요, 빨리. 엎드려 뻗쳐.
에? <laughs> 아,
마크 달리기 언제였더라? 기억 안 나.
네? 달려야 돼요?
네, 마크에서.
네네.
왜?
아까 구슬 보셨죠? 그것처럼 달려야 돼요.
그런 게 있어요.
음,
나요? <laughs> 대단해.
있나요?
오지마.
응.
하바니 인기가 많아.
아!
괜찮아.
<laughs> 여기까지.
됐어요.
왜, 피가 왜 안 없어지죠?
모자랄 것 같은데? 리미,
네,
리미!
저 죽어요.
리미, 리미, 리미!
limit이 없어, 왜?
아,
썼는데. 어?
어?
왜?
오이?
어?
왜?
어?
왜?
어?
있잖아.
제가 땡길게요.
왜?
허허. 이게 이렇게 되나?
이상하네.
연구사 약해요.
<laughs>
왜?
쓰는데 아파요.
우리 나와요.
꼬리 나와요.
소리.
대기.
나오라고요!
<laughs>
자꾸 이러면 저한테 맞아요.
무섭게 때리는데.
<laughs>
애플린 나오세요.
응? 어디로?
응?
안으로.
어, 거기.
<laughs>
거의 뭐 옥상으로 따라와 급인데?
아, 맞아.
왜 난도질 맞아요? <laughs>
<laughs> 괜찮아, 안 아파, 안 아파.
와!
<laughs>
저한테 죽어요.
<laughs>
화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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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낸다.
화난다, 화난다.
으아, 무서워. 저분한테 힐러 시키면 안 되겠다.
화낸다, 화낸다.
<laughs> 흑화한다.
안 아파요.
봐야지.
원래 운전하고 힐러 할 때 성격 나온대요.
봐봐요, 애플님.
음,
어디 가요?
어, 아파.
안 아파요, 안 아파. 아, 백마 인성이 나쁘네.
아, 불안한데 왜 자꾸.
이웃집에서 찾아옵니다.
백마 인성이 안 좋네.
<laughs>
이거 왜 안 없어져? 누구야? 파란 거.
누구야, 누구?
파란 거 누구야?
응?
자꾸 파란 줄 두 분 맞아요, 자꾸.
터졌다.
누구야? 파란 거.
안녕.
우리 잘하죠. 백마님 인성이 너무 안 좋네.
안 되겠다.
그렇게 무서워.
특단의 조치.
고고고고.
에스나를 빼고 구출 가져온다.
아, 안 돼.
에스나 쓸 일이 없지 않아요?
여러분 힐러.
볼게요.
<laughs>
아, 그랬어요?
<laughs> 에스나 여기.
특단의 조치.
<clears throat>
아, 필요 없는 스킬이었구나.
응?
신기해, 신기해.
뭐야, 뭐야, 뭐야.
아, 쌍개.
자기 자리, 자기 자리.
어디라고요?
자기 자리로.
가운데로?
네.
아니, 아니.
트롤이다.
아, 안 돼, 안 돼.
애플님, 애플님, 제가요.
안 돼!
아싸.
애플님!
<laughs> 왜 이렇게 못 비벼요?
애플님!
<laughs> 망했어.
애플님.
으아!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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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F 어디 가요?
전 죽습니다.
야!
안 돼!
아, 살고 싶다.
백님 살릴게요.
빨리 좀 살려줘요.
빨리 좀.
아.
살려준다며요.
이거 20초 남았어.
이게 뭐예요?
중앙, 중앙.
아, 웃겨.
중앙.
뭐예요, 이거?
뭐야?
카탈, 카탈.
탈.
카탈?
피해요!
어디야?
1시, 1시.
한시? 왜?
나와!
왜?
1시에 나왔다고.
우리 아이씨.
아!
1시에 나왔다고. 힐러.
왜, 뭐 맞고 죽을 거야, 이거.
힐, 힐, 힐. 힐!
백만이 또 흑화하겠다.
알았다.
우리 힐 limit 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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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버텨, 버텨, 버텨. 자힐, 자힐. 힐 limit 있어요.
필각, 필각!
필가.
필각.
아니.
아, 필가.
으아!
안 돼.
아,
버텨.
킹.
한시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 터지고 가야 된다.
아, 맞다.
터지고 가야 돼요. 터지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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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이걸 못 깨나.
못 깨네요.
헤헤.
깰 수 있어요. 됐어요.
Good good. 완벽해요.
오,
편안.
완벽했다. 좋았다, 좋았다.
어어어.
백가스님 숨참아.
아, 다 살았어.
잘 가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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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뭐야야.
뭐야, 어디 갔어?
저기요.
어디요? 한시인가? 한시?
Heal, heal,
아니야, 가야 돼, 가야 돼요, 가야 돼요.
한시.
heal.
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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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중간.
어디, 어디, 어디.
됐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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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이세요?
으아.
길각.
알라모. 아, 아크몬이지.
이동 준비인가?
아직, 아직.
아직. 힐 도와드릴게요. 네.
착킹 소리 난. 근데 매크로 좀 빨리 띄워주세요. 저 자리 까먹었어요.
왼쪽 위.
자, 대기. B에서 대기, B에서. B에서. B에서.
B? B?
됐다. 아, 안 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 뭐야.
호요 누구야?
아, 공포.
<laughs>
누가 위에 있었어? 힐림이, 힐림이.
아우.
B가 아니라
님
헬님! 헬님, 헬님!
가운데서 하는 거 아니야?
B에서
다 죽겠는데?
빨리빨리 heal me.
됐어, 됐어.
됐다.
뭐야, 뭐야, 뭐야.
뭐?
3개, 3개, 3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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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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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각개격파 나간다.
어이야.
각개격파.
<laughs>
각개격파 나간다.
일단 도발 땡겼어요. 안 돼.
아, 막튼데. 탱이 몇 명이야?
제가 가져가야 돼요.
탱이 몇 명이야?
그냥 올스택이야.
아, 죽어요. 싫어, 싫어.
네, 물량, 물량. 에이징에 뭉치죠, 우리.
아,
오이.
볼게요.
아, 이거 뛰는 거다.
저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어디야, 어디야, 어디로 뛰어?
7시, 7시, 7시로, 7시로.
왼쪽 밑에?
쭉 가야 돼, 쭉.
어? 5시 아니야?
왼쪽 밑, 왼쪽 밑.
지금요? 지금?
네, 지금 가야 돼.
빨리 와요, 빨리 와요.
터지고 앞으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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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고고고고. 뛰어, 뛰어, 뛰어.
이거 눈 뭐야, 눈 뭐야, 이거 눈 뭐야, 이거.
망했다, 망했어.
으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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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떻게
아!
망했다,
아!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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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망했어.
죽는 건가?
막튼데, 이거.
너무 빨리 간 거 아니야?
아야.
늦었어.
실패. 실패.
늦었어요.
수고하셨어요.
죽는 건가?
와, 뭔 소리지?
안녕.
뭐.
나갔어.
탈주했다, 눈.
백마 탈주.
음,
수고하셨습니다.
백마 탈주, 백마 탈주.
하셨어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자를 거야.
그쵸?
아, 뭐야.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즐겁게 보셨으면
아, 왜 저래.
<laughs> 알람 설정까지.
삐 처리해야겠다.
추천 제찰 아니야?
삐.
날개님 힐러 시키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아. <laughs> 저 한 대 맞는 줄 알았어.
힐 안 줄 거야 이럴 거예요.
어우.
저 레벨 받으면 힐 안 줘요.
좀만 더 했으면
아, 웃겨.
욕했을 뻔.
맞아, 맞아.
날개님 알파 영식 때 봅시다.
아,
한 대 맞기만 해봐라. 피증 1만 걸려있어봐. 피증 3 이상 걸리기만 해봐요.
맞아야겠다.
그 전에 죽을 듯 그냥.
비행 3이면
그럴 줄 알고 저는 힐러 할 때 아무 소리 안 하잖아요. 우리 저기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시엔?
아마지나베.
아마, 그게 뭐예요? 아마? 아마츠.
아,
그때 리카스님 뚫은 거 그 다음 편.
그 물요정 되는가. <laughs>